요새 그 하나님의 교회라고 그래서 어, 안상홍이죠. 아주 심각합니다. 어, 신천지만 있는 게 아니라 거기도 뭐 안상홍 그쪽도 뭐 십만 명이 훨씬 넘는 모양이에요. 근데 어, 전에 그 안상홍 그 보니까 하나님교회 쪽에 목사 두 분이 저한테 왔다 갔어요. 한 시간 토론했는데 제가 여기 녹취해 놓은 것도 있어요. 뭐 게임도 안 돼, 게임도 안 돼. 어, 그 중에 하나가 어, 여러분 혹시 그 끝까지 좀 들어보셔요. 어, 하나님에게 출석하시는 분들. 예수님이 유월절에 돌아가시, 유월절 날 돌아가셨어요? 유월절 전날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 돌아가셨어요. 유월절 전날. 어? 그런데 예수님이 누가복음입니다. 이십이 장. 그들이 여기 지금 하나님의 교회라는 책자예요. 하나님의 교회 책자인데 여기 보니까 그래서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유월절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런 책자인데 보세요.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유월절 어린 양 먹기를 바라고 또 바란노라. 어, 고난 받기 전에 유월절 어린 양이에요. 그런데 또 그들이 바라는 거, 그러니까 유월절을 먹었다 이거야. 우리 주님께서. 맞아요. 유월절. 근데 전날이라니까요. 그러면서 이십이 장 십구 절이에요. 십구 절입니다. 그분께서 빵을 집으사 감사를 드리고서 떼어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을 준 내 몸이라. 나를 기억하여 행하라 하시고, 응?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린 나의 피, 곧 그 피로 세우는 상속언약이라. 상속언약이 어떤 거예요? 그러니까 새 언약이 뭐, 뭐예요? 피입니까? 어떤 게? 유월절 만찬입니까? 여기 뭐예요? 나 피래, 내 피라는 건 내가 너, 이 잔은 너희를 흘린 나의 피잖아요. 나의 피. 나의 피가 그 피로 상속언약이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지금 새 언약이라고 해서 개역성경에는 새 언약. 그런데 이들은 유월절 지키는 것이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유월절 지키는 것이 새 언약. 말씀을 가지고 그러니까 어, 변개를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봅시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이에요. 이십삼 절 봅시다. 어. 자, 내가 너희에게도 전해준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예수님께서 배반당하신 바로 그 밤에 배반당하 죽으신 날이에요. 유월절 전날입니다. 이따 알려드릴게요. 빵을 집으사 떡을 떼사 그랬어요. 감사를 드리는데 그것을 떼시고 이르시되 받아 먹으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긴 내 몸이니. 이 지금 뭐예요? 빵이 내 몸이다 이거예요. 내 몸. 음? 또 잔으로 피로 세우는 새 상속언이 뭐예요? 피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 이게 누구의 피예요? 양의 피입니까? 예수님이 흘린 피입니까? 한번 보시면 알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이렇게 했어요. 마실 때마다. 영어 성경을 봅시다. 이십육 절이에요. 자, 여기 보면은 어, 아까 몇 절입니까? 음, 마실 때마다 이십오 절입니다. 마실 때마다입니다. 마실 때마다. 그랬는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 as as가 돼 있죠. 영어. as as는 뭐예요? 자주라는 뜻이에요. 할 때마다 자주, 자주. 그러면은 지금 이 성찬식을, 성찬예식을 언제 합니까? 유월절만 합니까? 저기는 여호와의, 저, 저 누굽니까? 안상홍이 거기는 일 년에 한 번 하는 거예요. 유월절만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이걸 마실 때마다, 마실 때마다 영어예요. as as예요. 그러면 자주 마시라는 거예요. 자주 마시라는 거. 이걸 자주, 성찬식을 자주 하라니까 또 카톨릭에서는 매주 합니다. 매주. 그건 뭐예요? 그들은 칠성사라고 그러죠. 칠성사. 일곱 가지 성사가 있는데 그건 죄를 해결하는 문제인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에, 히브리서에 보면 단 한 번에 제물이 되시사 그걸 이루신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그것을 기념하라고 돼 있어요, 성경에. 어? 이 성찬식을 통해서 나의 죽음을 기념하라. 여기서 뭐 찌빙글리가 나오고 이제 루터가 이걸 과연 기념을 할 것이냐 아니면 영적으로 어떻게 적용을 할 거냐. 그런데 캐토릭에서는 뭐예요? 말 그대로 화체설을 주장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몸으로 피로 된다. 이제 그 얘기는 않겠습니다. 근데 그건 매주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통상적으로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해요. 뭐 여섯 번 하는 데도 있고, 일 년에. 근데 그러면 자주 하라고 그러는데 왜 자주 해야지? 그거는 유월절 일 년에 한 번만 해요?
아까 분명합니다. 마실 때마다 as as라고 되어 있죠. As as 사전에 찾아보세요. 자주란 뜻이에요. 이는 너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마실 때마다, 여기도 as as예요. 자주 하라는 거예요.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 많으면 여섯 번. 주의 죽으심을 그분께서 오실까지 보이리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이 자 언제 죽으셨는가? 잠깐 첫째는 뭐예요? 이십오 절. 이것은 내 피로, 내 피로 세우는 언약이라고 그랬죠. 내 피로 세우는 새 상속 언약. 개역성경 봅시다. 아까 내 피로 세우는 언약, 내 피로 세운 새 언약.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그 피로 새 언약을 세운 것이지 어디 유월절 만찬을 함으로 새 언약을 세웠어? 이게 지난번에 안식교 목사들하고 제가 토론하면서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면 그 안식교, 여러분 저기 저 안식교 계시죠? 안식교, 뭐, 아, 저, 저 안상홍에게 여러분 잘 기억했다 물어보세요. 안상홍 만나면 예수님이 언제 죽으셨냐고 물어보세요. 언제 유월절을 지켰냐고. 죽으시기 전날이에요. 죽으시, 자, 자, 저 유월절 전날, 유월절 전날 죽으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십삼 장 일 절. 유월절 전에죠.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자기 때가 이르러. 유월절 전에자, 전에죠. 그 다음에 십구 장입니다. 십사 절. 그날은 유월절 예비일이요. 유월절 준비일이요. 때는 여섯 시쯤이더라. 자, 보세요. 여기 잘 보세요. 출애굽기에 볼 것 같으면 그들이 어, 양을 잡아가지고 문설주에 발라요. 문설주에 바르고 저녁에 아침까지 그 양을 먹습니다. 유월절로. 그리고 아침에 출발을 해요. 아침에 출애굽을 시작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예수님께서 유월절이죠. 유월절. 유월절은 언제부터 시작돼요? 오후 여섯 시. 이스라엘은 오후 여섯 시부터 유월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제 절기 뭐 무교절 그건 제가 안 하겠습니다. 시간이 벌써 그러니까 유월절이에요. 이건 십사 일이에요.
십사일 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전날이에요. 일월 십삼일 날 오후 여섯 시부터가 하루예요. 우리는 뭐예요? 열두 시부터가 하루죠. 자정부터가. 그런데 유대인들은 오후 여섯 시부터예요. 이날 예수님께서 오후 여섯 시에 하루 전에, 하루 전에 유월절 되기 하루 전에 만찬을 하시고, 아까 유월절을 지키자가 아니라 유월, 유월절을 먹자가 아니라 유월절 어린 양을 먹자 이렇게 돼 있어요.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을 먹자. 그래서 이날 오후에 저녁에 잡수시고 저녁 내 기도하시고 가룟 유다에게 팔리시고 하셔서 일월 십, 그러니까요. 이제 우리 시계입니다. 우리는 자, 자, 이 날짜를 제가 뺄게요. 이 날짜를. 왜냐하면 여러분들 헷갈리니까. 유월절 전날이 예비일. 예비일 전날, 유월절 전날 오후 세 시에, 오후 여섯 시가 하루가 시작돼요. 오후 세 시에 죽으셨단 말이에요. 죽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후 여섯 시부터가 이제 유월절이란 말이에요. 이가 유월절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냐? 이때, 이때, 오후 여섯 시까지 오후에, 오후에 우리 예수님은 아홉 시에 운명하시고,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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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시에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어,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죠. 그런데 이때, 이때 준비를 했어요. 출애굽 때. 유월절 준비를 한 거예요. 양을 잡은 거예요. 양을 잡아서 오후 여섯 시, 예수님은 이제 죽, 죽으셔버렸어요. 세 시에, 여섯 시 이전에 묻혀버리셨어요. 그런데 이때 이들은 유월절 양을 먹은 거예요. 먹고 오전, 이제 밤새도록 먹고 아침 여섯 시죠. 이때부터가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에 먹고 아침에 출애굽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뭐예요? 지금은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먹는 거예요. 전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는 유월절 어린 양을 먹었으나 예수님이 유월절 전날, 유월절 전날 오후 여섯 시부터 유월절이 시작됩니다. 오후 세 시에 운명하셨으므로 우리가 이 몸을, 이 살을, 이 피를 먹음으로 이게 유월절을 대신하는 거예요. 아휴, 정말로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입니다. 자, 그러나 그 빛 가운데 계신 것이 만일 우리가 빛 가운데 그러면 우리 서로가 교제하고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죠. 유월절 음식이 우리를 깨끗하게 합니까? 유월절 음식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잖아요. 피가. 어? 어린 양이 흘린 피, 예수님이 대신하셨단 말이에요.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입니다. 똑같이 일 장 칠 절이에요. 기억하세요. 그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그분의 풍성한 은혜에 따라 그분의 피를 통해, 피를 통해 구속 곧 죄들의 용서, 피가 용서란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는 새 언약은, 아유, 그러니까 새 상속, 우리한테 지금 새 상속 언약, 아까 찾아봅시다. 분명히 나와 있죠. 누가 어떤 게 죄를 용서해 줘요? 그분의 피를 통해 죄들의 용서를 받았죠. 또 아까 요한일서 칠 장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했죠. 그러면요, 아까 고린도전서 십일 장 몇 절입니까? 어, 이십오 절. 이 잔은 피로 내 세우는 새 상속 언약. 여기 보니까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 피가 언약이잖아요, 피가. 근데 그들은 뭐라고 그래요? 유월절이 새 언약이라는 거야. 유월절이 새 언약이라는 거예요. 말도 아닌 소리를 하는 거야. 말도 아닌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제가 자주 할게요. 너무 안상홍이 교회가 많이 있더라고, 사람들이. 이십육 장 이십육 절. 자, 만찬을 말한 거죠. 빵을 집어서 내 몸, 잔을 집어서 그 마시라. 그런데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피, 나의 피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언약이잖아, 언약. 어디 유월절이 언약이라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런데 아까 날짜도 또 그랬어요. 황당해. 유월절에 죽으셨다고, 유월절에 어린 양 유월, 유월절에 자꾸 죽으셨다고 그래?
안상홍의 목사가 두 명이 왔어요. 유월절에 죽었어요? 그때 유월절에 죽었다는 거야. 성경이 나왔잖아요. 유월절 예비일에, 준비일에 전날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아까 유월절, 유월절 여가 시작되는데 전날 오후 세 시에 돌아가셨는데 오후 여섯 시부터는 유월절이야. 그럼 뭐예요? 전에는 여기서 출애굽할 때 뭐예요? 양. 이런 제사를, 그러니까 양을 잡은 거예요. 잡아서 그 다 유월절이 시작되니까 오후 십팔 시부터, 그러니까 여섯 시부터 유월절 그 양을 먹고 음식을 먹고 아침에 출애굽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에집트를 탈출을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럼 뭐예요? 근데 예수님이 당신이 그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주신 거란 말이에요. 전날 준비를 하셔서. 예수님은 뭐예요? 유월절 전날 잡히셨, 잡히셨어요. 그리고 유월절 전날 죽으셨어요. 유월절에 죽은 게 아니라고. 엉터리, 이런 엉터리를 가지고 거기 가서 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까 그러면 뭐예요? 우리는 어 아까 고린도전서에 있어요. 나와 있는데 무슨 얘기냐? 에, 우리가 그 십칠 절 봅시다. 시간이 남았습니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 자, 이제 내가 너희에게 밝히 말하는 일로 너희를 칭찬하지 않은 이것은 너희가 함께 모이는 일이 더 좋은 일이 되고 나쁜 일이 된다는 것이라. 무엇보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함께 모일 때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걸 내가 어느 정도 그걸 믿노니. 이단 파당에 관한 얘기가 있으면서 한 곳에 모일 때 이것이 주의 만찬을 먹는 것이 아니니 먹을 때에, 먹을 때 주의 만찬을 했단 말이에요. 먹을 때에 같이 모여서 먹어야 하는데 주의 만찬을, 주의 만찬을 자기 만찬을 다른 사람보다 먼저 먹고 한 사람은 시장하고 한 사람은 취해버린 거야. 그 포도주를 먹고, 어? 어? 같이 먹으라 이런 얘기하면서 여기 지금 하나님의 교회는 이단 하나님의 교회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안상홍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그 뭐예요? 그 에크레시아 신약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묘하게 이런 구절을 가지고. 그런데 아까 이건 뭐예요? 예수님이 죽으심을, 죽으심을 이제 기념이라고 돼 있어요. 기념하라, 기념하라. 그 기념이에요. 어? 죽으심을 묵상하는 거예요. 그 은혜를 서로, 어?
다시 되새기는 거예요. 물론 뭐 여기 이제 어 아까 캘빈, 찌빙글리 영적인 의미가 또 있어요. 이제 캘빈하고 찌빙글리하고 좀 해서. 그런데 완전히 캐토릭은 틀려요. 그건 뭐 화체설에 관한 얘기인데. 근데 아까 이것이 뭐예요? 감사를 드린 뒤에 받아 먹으라. 찢긴 내 몸이. 그러면 이 몸은 뭐예요? 어린 양에, 어린 양을 위해서 찢긴 예수님이 대신한, 예수님이 몸을 대신한 거예요. 어? 잔은 뭐예요? 양의 피 대신에 예수님이 피 흘리심이라고. 이, 이 피가 언약이란 말이에요. 피가 언약. 응? 그런데 브래드 티브라고 돼 있죠. 또 저기 저 영화 감독 어떤 그 있는데 또 이거 어? 안상 이런데 무슨 얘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는 거예요. 헛되게. 그래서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를 지키니 내가 헛되이 수고하느니라. 바울이 그런 얘기잖아요. 우리한테는 뭐예요? 캐토릭은 칠성사를 지킵니다. 근데 우리는 뭐예요? 안 지켜요. 그냥 성만 만찬. 그러니까 침례하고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는 침례하고 그다음에 만찬을 자주 하라고 그랬지. 자주. 아까 애지애지 자주. 응? 근다고 그래서 뭐 매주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아니고. 그래서 한국 교회가 앞에 보통 한 네 번 내지 여섯 번 하잖아요. 그러면 자주 하라고 그랬잖아. 그러면 자주 해야 할 거 아니야. 하나님의 교회도. 응? 그럼 유월절을 자주 지켜? 말이 안 되잖아. 이런 엉터리예요. 엉터리. 정말 엉터리입니다. 아까 어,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육 절 풍유, 비유, 하늘에 본향이 있다. 그건 우리의 어머니 예루살렘은. 근데 어떻게 하늘에 하나님이 계신다고 그래? 어? 그 말도 안 되는 정말 어? 십 원짜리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여러분을 속이는데 앞으로 제가 어, 이것을 강론을 덜어 할 겁니다. 너무 저 안상홍의 하나님의 교회에 가서 정말 어, 지옥 갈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맺습니다.